율법의 자녀와 복음의 자녀의 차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어느 마을에 동네 사람들로부터 멍청이라고 하는 이런 별명으로 따돌림 받은 농부가 살았답니다. 왜 멍청이라고 놀림을 받았는가 하니까 이 농부는 가을에 농사를 짓고 나서 그 볏단을 이제 가지고 있다가 짚신을 만들어 가지고 그 농촌 가까이에 금광에서 일하는 광부들이 있는데 그들에게 공짜로 짚신을 계속 나눠주더랍니다. 그리고 짚신이 떨어지면 그 흥 것을 새 걸로 계속 바꿔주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저런 바보가 어딨냐. 짚신을 만들어서 팔아야지 왜 계속 공짜로 나눠주고 또 헐으면 또 새 걸로 바꿔주고 매일 그렇게 손해나는 짓만 하는가. 그래서 멍청이 바보라고 놀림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이 그 헌 짚신을 봤더니 그걸 불에다가 태우고 거기서 거름을 만들어서 뿌리더랍니다. 그래서 아, 뭔가 좀 뜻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것만이 아니더래요. 이 재를 잘 털어서 거름으로 쓰고 거기에 또 남는 게 있더래요. 그게 뭐냐면 바로 금, 사금, 그 쪼가리가 광부들의 짚신에 묻었다가 이게 계속 모아져서 태우니까 그 속에 금 조각이 남아있더라는 거예요. 얼마나 훌륭한 사람입니까? 남에게 실컷 좋은 일로 봉사하고도 자기는 당당하게 수고의 대가를 짚신 팔아서 돈 버는 것보다 훨씬 지혜롭게 돈을 버는 농부가 있더랍니다. 이러한 얘기를 우리가 들으면, 아, 그래, 사람은 그냥 겉으로 한번 봐서 몰라. 속에 뭐가 따로 들어있는지 그것까지 봐야 그 사람 제대로 평가할 수 있어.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본문을 보니까 이렇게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겉으로 굉장히 훌륭하고 멋들어져 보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뒤에 가서 보니까 아무 실속도 없고 망해버리는 사람이 있고, 겉으로 보니까 너무나 약하고 남에게 계속 박해만 받는 것 같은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놀라운 세계에서 영원한 영광을 받는 사람도 있더라는 거예요. 과연 저와 여러분은 어떤 종류의 사람으로 살고 싶습니까? 그게 바로 율법의 자녀와 복음의 자녀의 차이다라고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이라는 그 믿음의 사람을 선택해서 구원의 일대 시조로 삼고, 그리고 그 자손들 중에서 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예표로 삼으시려고 이제 약속을 주셨습니다. 네 자손을 통해서 인류가 복을 받도록 반드시 보내주겠다. 그랬는데 아브라함이 부름받은 지 10년이나 기다렸어도 그 약속된 자녀가 태어나질 않는 거예요. 사실은 불가능한 거예요. 아브라함은 나이가 많을 뿐이지만 아내 사라는 아예 아이를 못 낳는 여자였어요. 그런데도 너의 부부 사이를 통해서 내가 자손을 줄 테고 그 자손이 너를 영화롭게 하고 세상을 복되게 할 거다. 10년을 기다리다가 이 사람들이 한계가 왔어요. 아무래도 우리는 불가능한가 봅니다. 그러니 이제 나는 아기를 낳을 수가 없다는 거 나도 인정하니까 저 여종 하갈을 통해서 자식을 낳아서 그 자식에게 우리가 희망을 겁시다. 그래서 하갈 여종을 통해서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아들을 낳았어요. 그리고 그 아들이 한 13, 살쯤 됐을 때 하나님께서 내년 이맘때쯤 정말로 네가 아들을 낳을 거야. 아브라함과 사라가 처음에는 웃었지만 하나님이 더 진지하게 말씀하니까 네, 믿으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듬해 정말 불가능한 남자, 불가능한 여자에게서 자식이 나왔어요. 그게 바로 이삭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언약하신 그 이삭의 자손을 통해서 정말 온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를 보내시고, 그 여종의 자식은 유업을 얻을 수 없는 신분이기에 내쫓았다는 거예요. 왜 바울이 오늘 그 창세기의 얘기를 하고 있는가 하면 바로 이와 같이 하나님은 정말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주신 복음을 사람들이 잘못 생각하고 율법과 복음을 똑같이 믿어야 구원받는다고 말하니까 마치 큰아들 이스마엘은 율법과 같은 존재라고 하면 작은아들 이삭이 복음과 같은 존재다라고 이렇게 비유법으로 오늘 말씀을 하면서 영적으로 한쪽은 버림받았고 한쪽은 바로 쓰임받은 것처럼 율법도 결국은 그 율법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기에 하나님은 그걸 그림자로 사용하셨고 진짜 약속의 자녀인 이삭처럼 하나님은 약속의 복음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느 편에 서서 그 자녀가 돼야 진정한 복을 받을 수 있느냐, 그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이 잘 이해가 되시고 정말 여러분들이 나는 율법의 자식으로 살 건가 복음의 자식으로 살 건가를 분명히 선택하시고 그 결과를 우리가 거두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율법의 자녀들, 복음의 자녀들 어떻게 다르냐? 그거를 오늘 본문에 세 가지로 설명하고 있어요. 첫째, 21절부터 23절에 보면 근본이 다르다는 거예요. 근본이. 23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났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네. 아브라함의 두 아들이 분명히 다른 게 있어요. 큰아들 이스마엘은 여종의 자식이에요. 그런데 둘째 이삭은 자유하는 여자, 그러니까 본처의 자식으로 태어났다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벌써 큰 차이가 났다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가 하면 이스마엘은 사람의 생각으로 난 거예요. 사람의 뜻으로 난 거라고.
자기들이 임의로 여종을 통해서 낳아서 잘 키우면 하나님이 복주는 자손으로 쓸 거라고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백세의 불가능한 속에서 자기들은 포기했지만 하나님이 약속하신 때가 되니까 약속에 의해서 태어난 이삭은 그들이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나니까 그 아들 통해서 하나님이 정말로 놀랍게 계획하신 대로 역사하셔서 거기서 메시아 오시고 거기서 인류의 구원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신앙생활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내 육체의 생각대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느냐? 하나님 약속한 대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느냐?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생각으로 신앙생활하면 이와 같이 우리는 종의 신분밖에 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신앙생활을 해야 하나님의 자녀로서 구원이 임하는 것입니다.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자기의 뜻대로 신앙생활하는 것은 우상신앙인 것입니다. 자기가 정해놓고 자기의 복을 스스로 바래서 우상을 숭배하는 거지, 하나님은 사람을 그렇게 지으시도 않았고 그렇게 구원하기를 원치 않으신다는 거예요. 약속하신 계획대로 들어오는 자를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바로 이 차이가 율법과 복음의 차이라는 것입니다. 복음의 기능은 뭐냐? 법을 던져주고 네가 이 법대로 살면 하나님이 모든 걸 너에게 다 주실 수 있어. 그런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율법의 그 조항을 우리가 의지적으로 지켜야 되는 겁니다. 그게 구원의 조건이라면 애초에 하나님은 율법을 구원의 조건으로 주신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구원의 조건으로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은 믿음으로 구원시킨 하나님의 백성들이 더 성숙해지라고 율법 준 거지 그게 구원 조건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들은 그것이 힘들으니까 자기들이 스스로 구원 조건으로 만들어서 다른 신을 섬기면서 다른 율법을 세워가면서 이렇게 인위적으로 자꾸 하나님 뜻을 자기들이 일방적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변질된 거예요.
하나님이 언제 밥 먹을 때마다 손 씻고 먹으라고 명령한 거 없어요. 안식일마다 몇 킬로 이상 들으면 안 된다, 몇 킬로미터 이상 걸으면 안 된다, 그런 거 말씀한 적이 없어요. 사람이 전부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인위적인 사람의 생각으로 하려고 하는 것은 그는 구원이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결국 그 조건으로 율법을 들여다보면 전부 자기 죄만 발견할 뿐이고 그 죄를 가진 이상 구원을 못 받는다는 것만 깨달을 뿐이지 구원이 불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들로 하여금 우리가 얼마나 구원이 필요한 존재인가를 절실하게 깨닫고 그 다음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우리를 위해서 약속하신 메시아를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 구원의 과정은 너무나 깊고 오묘하고 복잡한 과정이지만 그건 하나님이 다 해결해 놓으시고 마치 우리는 좋은 기계를 버튼 하나만 누르면 일사천리로 기계가 해결해 주는 것처럼 믿음이라는 버튼 하나만 눌렀을 뿐이지 다른 모든 그 깊고 오묘한 원리를 다 하나님 해결해 주신 거예요. 너무 쉽게 버튼만 누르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오히려 안 믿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구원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방법대로 살아야 구원이 온다는 걸 믿으시 바랍니다. 그게 복음이에요. 뭐 우습게 꾸며대 가지고 뭐 신이 십자가에 달려 대신 죽었으므로 인류가 다 구원받는다라는 이러한 수수께끼 같이 무슨 신화같이 만들어졌다고 복음을 생각하면 안 돼요. 그것이 공의라는 거예요. 그것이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 깊은 원리가 바로 하나님의 희생을 통해서 온 인류에게 공평한 기회를 주시는 모든 인류를 구원할 방법은 복음이라는 이 방법밖에 없기에 하나님이 이처럼 사람에게는 아무것도 요구하지 아니하시고 버튼만 누르면 너희들이 효력을 얻는다라고 말씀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반드시 깨달아야 되는 거, 우리는 여종의 자식으로 태어난 것처럼 우리가 율법에 의해서 사는 한 그 죄는 해결하지 못하고 그 죄의식은 그대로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죄를 해결하지 않고는 구원이 없어요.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 방법을 다 이루어 놓고 우리에게 버튼을 누르라고 하는 믿음으로 살 때 복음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거 꼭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24절부터 28절까지는 목표가 다르다는 거예요. 25절, 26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 산으로서 지금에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자, 여기서 우리가 좀 잘 이해를 해야 될 단어가 있어요. 어찌 하갈, 이 여종 하갈의 그 상황을 시내산과 예루살렘이다라고 말했는가? 시내산이 얼마나 거룩한 장소였습니까? 예루살렘이 얼마나 거룩한 장소예요. 근데 왜 그걸 여종으로 비유할까? 그것은 그 다음 26절을 보고서 그 뜻을 깨달아야 돼요. 26절에는 뭐라고 그랬냐면 예루살렘이 또 하나 있다는 거예요. 어디에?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 거기가 진정한 자유자이며 우리를 품어줄 수 있는 어머니 같은 곳이라고 말씀했어요. 그럼 이건 뭘 의미하느냐? 땅과 하늘을 의미하는 거예요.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시내산도 땅에 있고 예루살렘도 땅에 있어요. 사람들이 그 하나님이 주신 그 가나안 땅의 그 율법의 언약을 사람들은 전부 땅의 것으로 풀어가지고 이 땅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누린다고 생각하고 전부 사람들에게 그 지식으로 율법을 변경시켜 놓은 거예요. 유대인들이 지금 천국 믿는 줄 아십니까? 아니에요. 이 땅에서 뛰어난 자가 되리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지 천국에서 뛰어난 사람들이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미시나나 탈무드나 엄청나게 방대한 책들이 전부 이 세상 살아가는 요령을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세계의 사람들이 왜 유대인에게 집중하냐면 그들이 그런 책을 보고 그렇게 지혜를 발휘해서 저렇게 노벨상도 많이 받고 금융계며 영화계며 모든 권력을 많이 차지하고 있는 걸 보니까 저 책에서 그거 배워서 세상 것을 마음껏 누려야 되겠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게 바로 시내산이며 예루살렘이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뭘 믿으려고 하는 사람들이냐? 하나님이 복음을 통해 우리에게 구원을 약속한 것은 하늘의 예루살렘이라는 거예요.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땅에다가 목적을 두고 살면 그 사람은 믿으나 마나예요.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몇 년 동안이나 얼마나 영화를 누리겠다고 예수를 믿느냐 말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은 그따위의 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안 믿어도 다른 종교 믿어도 무교라도 이 땅은 얼마든지 사람 능력으로 살 수가 있어요. 예수 믿어서 탁월하게 이 땅에서 사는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 재벌들도 예수 제대로 믿는 사람 몇 명이 됩니까? 수없이 많은 재벌들이 다 예수 안 믿고 엉뚱한 종교 믿고 무교들이 얼마나 많아요. 왜 한 번만 생각해 보면 알잖아요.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지신 건 우리 죄를 사해서 하나님 나라를 통과할 수 있는 의인을 만들려고 하시는 것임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 바로 그곳에 진정한 자유가 있고 그곳이 우리를 품어줄 수 있는 진정한 어머니의 품이라는 거예요. 똑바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목표가 달라요. 이 땅의 법을 가지고 이 땅에서 잘 살아보자고 하는 사람들, 결국 그 법을 전부 오용해가지고 어떻게 해서라도, 왜 국회가 그렇게 쌈박질을 많이 합니까? 가장 정의로운 사람들이 돼야 되는데 자기들이 지킬 수가 없으니까 그 법을 요령을 부려서 만들어서 자기들을 이득을 보려고 하니까 그렇게 싸우는 거예요. 이 땅에서 끝을 맺으려고 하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법 가지고 이 땅에서 잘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에 진짜 이 땅과 비교할 수 없는 진정한 자유와 진정한 영광과 진정한 영생이 있는 그 나라를 우리가 믿는다면 이 땅의 방법으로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율법적으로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진짜 가나안 땅, 그 땅을 하나님이 축복한 땅으로 알고 있어요. 그건 비유지 그 가나안 땅이 진짜 축복의 땅이 아니에요. 그 땅은 돌짝밭이 많았고 다른 나라의 중간에 껴가지고 고난만 받은 땅이었지 그렇게 옥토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비유로 가나안 땅을 예표로 주신 거지 천국의 예표로 주신 거지 진짜 그 땅이 축복의 땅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들은 전부 땅의 율법으로 다 해석을 해가지고 그렇게 천국을 안 바라봐요. 유대인들은.
우리가 복음을 믿는 것은 이 땅 때문에 믿는 게 아니고 하늘나라를 가기 위해서 그 죄를 씻어야 되기 때문에 믿는 것입니다. 이 땅만 요령껏 살으려면 십자가 굳이 필요 없어요. 우리 죄를 굳이 안 씻어도 아무 상관없어요. 이 땅에서는. 죄 많은 사람들이 떵떵거리고 얼마든지 잘 살고 얼마든지 요령 부리면 되는 이 땅의 복이라면 그렇게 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왜 애써서 예수를 믿느냐? 바로 위에 있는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진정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을 누리려고 하는 것이라는 걸 확실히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29절부터 31절에 보면 결과가 다르다 그랬어요. 결과가 다르다. 한번 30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과 그 어머니 하갈 내쫓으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명령하셨어요. 왜? 그는 니들 맘대로 나서 내가 약속한 자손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그들에게 복을 못 주겠다. 내쫓으래요. 아니, 이렇게 황당한 일이 어디 있어요? 예? 그러면 내쫓아가지고 정말로 그들이 땅의 유업을 못 얻었습니까? 천만에. 오히려 쫓겨난 자들을 하나님이 찾아가셔가지고 그렇게 말씀했어요. 너희들에게도 12족장을 줄 것이고 땅을 줄 것이고 자손을 번성하게 하겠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보다 이스마엘 사람들이 훨씬 빨리 왕이 됐고 훨씬 많은 백성들이 만들어졌고 그리고 훨씬 먼저 국가를 세웠어요. 그래서 중동 땅이 다 이스마엘 땅이에요. 가운데 이스라엘만 이스라엘 사람들 거지. 이 땅 것으로 보면 그 사람들이 유업을 얻었지 이스라엘 사람들이 유업을 얻은 겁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 여종의 아들을 내치라고 하신 것은 이 땅의 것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늘의 유업을 얻지 못할 자들이다라는 뜻이에요. 이스라엘은 너희들이 내 뜻을 따라 순종할 때 하늘의 유업을 받을 자들이고 그 뜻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이 뭘 선택했냐고요. 땅의 유업을 선택해 버리니까 그 사람들이 자기 형, 그 이스마엘 자손들 그 사이에 꼭 껴가지고 지금 꼼짝도 못하고 있잖아요.
그들이 살아나려면 바로 하늘의 유업을 깨닫고 바로 하나님의 선민으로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 죄를 씻고 다시 거듭나야 하늘 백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방인들이 먼저 된 것입니다. 이방인들은 바로 알아들었어요. 이 땅의 유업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주시려고 하는 것이라구나 하는 걸 바울의 복음 전도를 통해 바로 알아들었어요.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결과가 달라요. 진정한 유업은 바로 율법으로 사는 자가 받는 게 아니다. 하늘의 유업을 주겠다고 약속한 복음을 믿는 자들이 그 하늘의 유업을 받는 것이다. 예수님이 곳곳마다 하늘나라를 말씀하셨잖아요. 공생애를 시작할 때부터 첫 마디가 회개하라. 어디가 가까웠다? 이 땅이 가까웠대요? 천국이 가까웠다 그랬잖아요. 천국 가려면 너희들이 죄를 씻어야 된다. 내가 너희들의 죄값을 대신 치렀다. 네 죄를 내 앞에 고백하고 내 용서를 받아라. 그리하면 천국의 문이 너희들에게 열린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가장 중요한 마태복음 24장 25장의 종말론에서 마태복음 25장의 막판에 뭐라고 하셨어요? 31절에 보니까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예수님이 심판 때에 앉는다는 거예요. 그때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양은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둘 것이다. 그리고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34절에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그러나 반대편으로 41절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그랬어요. 이 땅 문제 얘기했습니까? 저주받은 자들이 영원한 불못으로 들어갈 것이고 축복을 받을 자들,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서 복음 안에서 그 복을 받을 자들은 예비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으라고 말씀했잖아요. 땅의 나라에 무슨 예비가 돼 있어요? 다 차지하고 있는데 아직도 남아있는 땅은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시는 땅, 예수님이 지금 그곳에 가셔서 예비하고 계시지를 않습니까? 다 준비되면 오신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어디를 바라보고 있냐고요. 예? 여전히 이 땅에 내가 한 평이라도 더 사놓고 집 하나라도 더 마련해 놓고 돈이라도 더 묶어둬야지 이 생각하고 삽니까?
뭐 하려고? 그거 얼마나 가지고 이용할 거라고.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그 나라를 우리가 상속받기 위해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오시면 바로 우리는 들림받는 거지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거 아닙니다. 결과가 다른 거예요. 이 땅의 법을 가지고 지키지도 못하며 요리조리 이렇게 머리 써가면서 사는 사람들과는 결과가 다른 거예요. 제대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서 도대체 몇 년이나 살 겁니까? 얼마나 누리고 살 겁니까? 뭐가 그렇게 부족해서 여전히 예수 잘 믿고 이 땅에서 복 받으려고 하는 겁니까? 성경은 구절구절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왜 우리 머리에는 현실의 모든 거를 기준을 두고 삽니까? 진정한 자유자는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품는 자가 진정한 자유자인 것입니다. 영원한 복은 하나님 나라밖에 없습니다. 이 믿음으로 꼭 복음의 아들들, 딸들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